10월, 9월 연일 내려갔던 시장에서 정말 오늘 멋지게 반등을 했습니다. 근데 오늘 같은 날 올라오는 종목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죠? 대부분 종목 중에서 더욱더 크게 상승한 종목, 그 종목이 바로 플리토와 티앤알바이오팹인데요. 이런 종목들이 어떻게 된다? 길게 들고 갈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제가 시작하면서 이 두 종목 왜 그런 가능성이 있는지, 자, 제가 봤을 때는 이게 현재 플리토의 가장 강력한 파워가 아닌가. 제가 일부만 지금 한 겁니다. 워낙 많은 기업이 있다 보니까 2000여 기업이 이미 플리토 번역을 경험하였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왜 이 화면을 했는지 알겠죠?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삼성, LG, KT, 코트라, 뭐 이름만 들어도 전부 다 알 수 있는 너무나 유명한 이런 회사들이 이미 플리토의 번역을 경험했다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이 하나가 이 앞으로 플리토가 얼마나 가장 강력한 파워를 갖고 발전해 갈지, 비즈니스 모델 1호 기업인 이 플리토의 힘을 느껴지지 않으신가요? 자, 그리고 집단지성 AI 번역에서 뭐다? 이제 구어체 데이터 구축까지 해버렸습니다. 자, 유저의 리워드 지급 방식으로 데이터 수집하고 일본어, 중국어 등 서비스 확장에 집중하다. 이미 물론 지금 외국과 2000여 기업과 연결이 되어 있지만 이제 서비스 확장을 일본어, 중국어 점점 활동폭을 넓힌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 플리토가 갖고 있는 진짜 1000만 명이 넘게 보고 있는 이 플리토의 지적재산권이 얼마나 계속 늘어날지 상상을 해보셨습니까? 이 지적재산권이 늘어나는 기업들은 정말 터지면 크게 한 방 터집니다. 그게 바로 최근에 경험하셨을 거예요. 무비메이드, 제가 전일 수익 자료도 공개해드렸죠. 그 플리토가 어떻게 보면 저는 개인적으로 올해가 turnaround 원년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내년, 내후년 가면 갈수록 이 1000만 명, 2000개의 기업이 보는 이 플리토 미래는 정말 엄청나다. 이렇게 얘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이미 이 티앤알바이오팹은 주가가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저와 올해 인연을 맺고 계신 분들 한 분은 정리를 했고 한 분은 어떻게 한다, 아직까지도 일부 물량을 보유하고 있는데, 왜 그러면 이 티앤알바이오팹이 왜 계속 성장을 하느냐. 자, 조직 재생을 위한 체내 이식형 의료기기, 신경외과, 정형외과, 이비인후과, 성형외과, 치과 등 사용되는 의료기구를 연구와 개발합니다.
3D 프린팅을 이용해 환자의 복잡한 결손 부위를 대체할 수 있는 개인 맞춤형 의료기기. 자, 지금은 어떻게 보면 실 같은 거, 의료용 실이 있거든요. 그걸로 수술을 하는데 12시간, 12시간 이상 걸립니다. 근데 이 3D 프린팅, 이 티앤알바이오팹이 갖고 있는 biodegradable polymer print 이 기술이 되면 어떻게 된다? 2시간 후 시간이 줄어들 뿐만 아니라 의료용 실도 프린트 각자 개인 환자의 맞춤형을 하다 보니까 그만큼 더 뭐가 효율성이 적다는 겁니다. 이 경쟁력 있는 신규 의료가 이 바이오 3D 프린팅 기술은 정말 티앤알바이오팹이 넘사벽입니다. 전 세계 3위권 안에 들죠. 넘사벽이다. 거기에 하이브리드 바이오 프린터, 거기에 하이브리드 바이오 프린터 독자적인 기술로 개발 제작된 3D 바이오 프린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합성 고분자 하이드로겔 조직 유래 바이오 잉크인 지금 보이시죠? 영어 decorated라고 써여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죠? 또 영어 지적하시면 안 돼요. 자, 생분해성 고분자 세라믹 다양한 생체 재료 프린팅이 가능하다. 여기에 하이브리드 바이오 프린터까지 정말 독보적인 3D 프린팅 기술을 선보이는 회사가 티앤알바이오팹. 이 시장이 얼마나 지금 크냐면요, 지금 현재가 한 49조 정도 됩니다. 50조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이게 2026년이 되면 162조 시장이다. 속도가 그냥 아주 그냥 죽여줍니다. 아주 그냥. 그렇다 보니까 이 티앤알바이오팹 아직 이 기술이 일부 아시아 국가만 조금 사용이 되고 있고, 지금 아시아 전역, 저는 개인적으로 유럽에서 빨리 이거 나오기를 기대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제가 이제 글로벌 3권 안에 들어간다고 그러면 세계에서 그거 나눠 먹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 160조 시장을 그게 가능한 회사가 뭐다? 티앤알바이오팹. 이거 말고도 정말 많이 있어요. 이 부분은 찾아보세요. 공부해보세요. 자, 먼저 플리토 보십시오. 플리토가 정말 여기서 만원대에서 29,200원까지 쭉 상승을 했다가 내려왔을 때 이 움직임 보이시나요? 내려왔다가 어떻게 보면 여기서부터 치면 여기서부터 치겠습니다. 여기서 9월달 지금 한 달 내내 내려온 걸 어떻게 단 하루 만에 회복을 시켰다. 근데 저는 중요한 점은 이거 꿀팁인데요. 정말 이렇게 내렸다가 특히 이런 시장이 오늘 정말 시장이 2952, 그다음에 코스닥이 950 올라왔지 않습니까? 이럴 때 올라오는 이런 종목이 정말 길게 이런 식으로 계속 성장하는 기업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거 아셨습니까? 그 첫 번째 주자 오늘 플리토, 그 다음에 자 티앤알바이오팹은 이렇습니다. 자, 티앤알바이오팹은 지금 엄청 상승 이만큼 했는데도 제가 제 방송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정말 크게 상승한 종목들 그렇게 추천 잘 드리지 않습니다. 근데 이 티앤알바이오팹을 제가 왜, 자, 제가 좀 전에 시장 2026년에 이 시장 규모가 160조가 되고 세계회사가 분할할 수밖에 없다고 했죠. 근데 시가총액이 지금 이렇게 올랐는데도 5,100억밖에 안 돼요. 불과 5년 뒤에 어떻게 보면 하나당 50조가 가까운 잠식을 하는데 지금 5천억밖에 안 한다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시가총액 5천억 이렇게 9배가 나온 이 티앤알바이오팹을 지금 또 계속 언급을 드리고 얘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플리토는 얼마일까요? 플리토는 고작 지금 1,000억밖에 안 하고 2천여 개, 그 2천여 개가 우리가 다 알 수 있는 기업들이 정말 많고, 그죠? 1000만 명이 보는데 시가총액이 1,000억밖에 안 한다? 왜 제가 오늘 같은 타이밍에서 이 플리토와 티앤알바이오팹 정말 이런 것들은 짧게 보지 마시고 길게 보시고, 티앤알바이오팹은 조금 늦었다 생각할 수도 있지만 5년 뒤를 생각하면 절대 늦지 않았다. 그리고 이 플리토는 정말 지금 1,000억 정도밖에 안 할 정도로 너무나 저평가되어 있고, 실적이 저는 올해부터 turnaround 원년에 된다. 원년에 되고 내년부터 늘어나면서 이 부분에 빵 터지는 순간 저는 이 플리토가 분명 엄청난 수익을 여러분들에게 가져다 줄 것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저는 불려 멤버십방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제 20년 노하우에 대한 공개를 해드렸어요. 국내 주식과 코인 얘기도 해드리고 주식 얘기도 하고 들어보시면 정말 꿀팁들도 많이 나와요. 그리고 저는 물고기 잡는 법을 배우고 싶다면 언제까지 추천하고 따라하고 그러시면 안 돼요. 이렇게 긴 주식과 코인 시장에서 물고기 잡는 법 배우고 싶다면 저희 멤버십방이 딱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자, 문의는 아래 메일 주소로 주시면 되고요. 제가 자신있게 얘기 드릴 수 있는 주식과 코인이 동시에 되는 실시간 방송이 되는 전문가, 제가 바로 플리토입니다. 자, 오늘 방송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버튼까지 꾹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